네, 샬롬 반갑습니다. 네, 맛있는 국 사가지고 왔습니다. 네, 은호가 수행평가한다고 밥을 오늘 못 먹고 와서 배가 고파하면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고기를 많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26,000원 대짜를 이렇게 사가지고. 현호도 와서 먹어라. 오늘 엄마 요거 국밥만 좀 찍을게. 네, 은호가 이렇게 국밥을 말았네요. 네. 엄마가 넣어주면 좋은데 엄마 밖에 갔다. 네, 파를 이렇게 넣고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네, 새우젓도 오늘 새우젓 넣었나?
응.
새우젓 저기랑 이거 다대기랑 넣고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새우젓 다대기 넣어서 파랑 파도 넣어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 <laughs> 오늘 맛있게 먹어라.
네.
현호도 와서 먹자. 네, 현호는 낮에 점심 먹었다고 하는데 은호가 오늘 수행평가한다고 점심을 못 먹었다고 해서 많이 배가 고플 것 같습니다.
촬영하고 있다고 엄마?
어?
아니야.
네, 맛있는 저녁 드시고, 네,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돼지국밥 하셨습니다. 돼지국밥 영상, 네, 고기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돼지국밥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찬 거 냉동을 주셔서 제가 따뜻한 거 다시 주세요 해서 간 걸 기억하시는지 그 뒤부터는 따뜻한 걸 주시고 중간에 곽장로가 많이 사서 왔는데 제가 너무 옛날에도 적게 주셨다고 <laughs> 하면서 한 국자 더 달라고 하니까 옛날에는 소자 사가셨잖아요 하면서 제가 간 걸 다 기억하고 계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전에 가고 중간에 <laughs> 제가 가기 좀 그래서 곽장로가 갔는데 제가 예전에 간 걸 다 <laughs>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네, 엔젤송이 예뻐서 <laughs> 기억하신 것 같기도 하고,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그 뒤부터는 따뜻한 걸 <laughs> 항상 좋아하시죠 하면서 따뜻한 국밥을 퍼주십니다. 네, 냉동도 좋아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해야 되는데 그때 다시 가서 더 달라고 하고 그랬던 게 너무 <laughs> 기억에 계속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아저씨들께 또 장사하시는 분들께 또 친절해야 하는 엔젤송 되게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예, 모든 분들도 지금 흐린 날씨고 오늘 계속 비가 왔는데 모든 분들께 성령의 <laughs> 단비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샬롬. 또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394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